꾸준한 실천가인 이 학년 사 반의 사회문제 해결 표어짓기입니다. 여러분이 선정한 진선미입니다. 우선 진을 알아보겠습니다. 행복은 노력에서 나온다. 다음엔 선입니다. 나나 잘하자. 미인데요. 단점보단 장점을, 비교보단 칭찬을 하자. 이 학년 사 반 학생들이 실천하기 위해 만든 표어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나 잘하자. 평화를 지키자. 자살은 타살이다. 함께 헤쳐나가자. 돈보다 사람이 먼저다. 행복은 노력에서 나온다. 자신의 실수를 책임지자. 서로 서로 양보를 합시다. 나와 남은 다르면서 같다. 사회 문제 모두의 것입니다. 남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자. 나누고 베풀 줄 아는 사람이 되자. 돈은 죽으면 다 쓸모없는 것이다. 사회 문제에 함께 노력하면 해결돼요. 재산은 원래 받는 사람에게 줍시다. 여유 시간을 가지면서 여유롭게 살자. 단점보다 장점을, 비교보단 칭찬을 하자. 걱정 걱정을 하면 우리도 그런 생각을 한다. 대화는 공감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다. 멸사봉공이라면 살기 좋은 나라가 될 수 있다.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해결하도록 노력하자. 우리 모두가 소중한 존재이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종교는 의무가 아니다. 강요도 아니다. 종교는 자유이다. 공동사회에서 한 명이 잘못하면 모두가 힘들어질 수 있다. 혹시 당신도 지금 예비 살인자의 행동을 하고 있지 않나요? 아무리 잘나고 힘이 세다고 하여도 폭력 앞에서는 약해지는 법. 이제는 스마트폰 속 화면이 아닌 상대방의 얼굴을 보며 살아갑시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듯 가는 행동이 좋아야 오는 행동이 곱다. 우리 모두 감사함을 잊지 않고 그 감사함에 보답할 수 있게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표어를 실천하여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 갑시다. 안녕.